이제 지금 흐름을 봤을 때 우리나라 경제고 뭐 흐름을 보잖아요. 지금 현재. 그리고 굉장히 힘들잖아요. 지금 힘든데 금방 그게 차고 올라오는 거는 힘들죠. 아마 우리 같은 이게 보살님들도 사실 많이 힘드실 거예요.
음.
다 국민 전체가 지금 힘드니까, 어? 다 힘들지만 그나마 그래도 조금은 좀 나아지지 않을까. 약간 손톱 때만큼 나아지지만 뭐가 진짜 팍 나아진다 이런 말은 나오지가 않아요. 네?
음.
올 후반기도 그냥 그냥 흘러간다. 근데 아무 일 없이 나라에 아무 일 없이 흘러만 가도 좋겠어요.
대한민국 2025년 하반기도 그렇게 계속 좋지 않다.
그렇죠. 경제가 그냥 풀린다 소리가 안 나오니까 좋지 않죠.
음.
그러니까 아무 일 없이만 가졌으면 좋겠다.
올해도 유독 인명사고가 되게 많았습니다. 현재 선생님이 연초에 기도 가셔가지고 받으셨던 게 사실은 좀 그대로 일어나고 있죠.
네. 네. 아, 사실은 그때 이제 1월 1일 날 해돋이 가잖아요. 근데 1월 1일 날 공수를 받은 거예요. 공수를 받았는데 좀 안 좋은 공수를 사실 받았어요. 올해는 정말 불 조심해야 되겠다. 아이들한테만 그랬거든요. 근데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너무 막 가슴 아프고 진짜 마음 아픈 일들이 많이 일어나서 제가 받았던 그 공수들이 정말 그대로 일어났구나 싶으니까 많이 가슴 아파했죠.
음.
글쎄 그 전에 우리 신딸이 그러는 거예요. 아니 비가 별로 안 온다는 거예요. 여름에 저기 장마가 졌는데. 그래서 내가 그랬거든. 아니야, 지금 비는 안 오는데 한꺼번에 몰려들어가 비가 막 쏟아져 가지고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라 그랬거든요. 근데 또 있는 그대로 일어난 거예요.
진짜 며칠 전에도 물난리로 조금, 네. 아무래도 이제 선생님은 보이는 대로 그냥 말씀을 하시니까.
보이고 이제 스치는 대로 말하는 거예요.
음.
사실 진짜 있는 그대로 말하지 뭐 거짓말 치고 아닌 것을 기닥하고 그러지는 않거든요, 진짜.
그럼 대한민국 하반기에는 좀 뭐 큰 사건 사고들은 좀,
네. 글쎄 제 생각에는 이 말을 해야 되나 어찌나 모르겠지만 한 번 비바람이 더 치지 않을까 싶거든요. 한 번 더 있지 않을까.
음, 그러면 경제는 좀 언제부터 좀 좋아질까요?
내가 봤을 때는 한 3년은 흘러가다가 3년 지나야지 조금 그래도 조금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. 그래도 3년 지나도 모르겠어. 팍 이렇게 보이질 않아.
2025년 진짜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다.
네. 그렇죠.
그럼 이게 뭐 하늘이 노했다 뭐 이런 거와 <laughs> 관련이 있는 게, 음,
당연히 있죠. 이거 진짜 하늘의 벌이에요. 정말이야. 진짜 나중에 한번 봐봐요. 우리가 밥 먹다가도 죽고 웃다가도 죽고 자다가도 죽은 이제 그게 와. 그리고 정말 큰 병이 와. 정말로. 네?
음,
고칠 수 없는 병이 온단 말이에요. 앞으로는. 그래서 의사가 먼저 죽어. 사람 고치기 전에.
음.
그런 때가 온단 말이에요.